오늘은 로그 부등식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부등식이라는 거 로그 방정식과 거의 일치해요. 즉 풀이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미지수를 포함한 진수가 다르냐 같냐로 푸는 방법을 좀 나누면 되고, 다른 형태는 여기 보듯이 똑같은 형태로 로그 앞의 부호를 양수로 만들고 로그를 하나의 로그로 만드세요. 그리고 진수끼리 비교를 하면 되는데 이 과정에서 조심해야 되고 마지막 과정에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같은 애들은 치환해서 풀면 되는 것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로그 부등식이라고 했을 때 로그 부등식도 미지수를 포함한 진수가 다른 유형과 진수가 같은 유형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진수가 다른 애는 첫 번째, 로그 앞의 부호를 양수로 만듭니다. 이때 사용하는 기술이 이항이라고 얘기했죠. 자, 두 번째, 좌변과 우변을 각각 하나의 로그로 만듭니다. 좌변과 우변을 각각 하나의 로그로 만들고 이때 밑을 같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좌변, 우변에 있는 로그의 밑을 같게 해주세요. 자, 세 번째, 진수끼리 비교하는데 이 과정에서 뭐를 하면 좋으냐라는 건데 부등호이기 때문에, 부등식이기 때문에 부등호는 방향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지수부등식과 똑같이 밑이 0과 1 사이면 부등호 방향 바꿔주세요. 그럼 1보다 클 때는 유지합니다. 밑이 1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을 유지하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풀면 되죠. 이렇게 해서 풀면 끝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근데 네 번째 우리가 넣은 수들을 답을 확인을 했는데 얘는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X가 4보다 크다가 나왔으면 4보다 큰 수들 다 넣을 수 있나요? 못하겠죠. 그래서 마지막이 진수 조건을 모두 따집니다. 진수 조건 이용해서 다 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서 푼 거랑 교집합을 찾습니다.
이 과정이 마지막에 이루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 교과서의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제 5번. 자, 예제 5번 같은 로그로 잘 정리가 돼 있죠. 그럼 같은 로그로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로그 밑이 2인 걸로 만들면 되죠. 그럼 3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위에 적을게요. 진수끼리 비교하는데 x-2가 8보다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유지. 따라서 x는 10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이게 한 가지를 푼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뭐냐? 진수 조건, 즉 미지수가 포함된 진수 원래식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x-2가 양수다. 따라서 x는 2보다 크다. 하나를 풀었죠. 그러면 얘네들의 공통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2보다 크고 10보다 작다. 그럼 여기네요. 따라서 2에서 x가 10 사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수 조건을 찾아서 항상 교집합하는 거, 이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2번도 해볼까요? 2번도 해보게 되면 첫 번째 풀게요. 자, 정리 다 돼 있으니까 진수끼리 비교하겠습니다. 그럼 4x 플러스 1인데 밑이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되겠죠. 따라서 x는 얘를 넘기고 부등호 방향까지 바꿨습니다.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진수 조건 찾을 수 있는 거 다 찾으세요. 얘가 0보다 크니까 x가 3분의 1보다 크겠죠. 세 번째 4x 플러스 1도 있네요. 얘도 0보다 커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겠죠. 자, 그럼 얘네를 다 나타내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색칠, 3분의 1보다 크니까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니까 여기, 그래서 셋 다 지나가는 곳이 여기. 따라서 x는 3분의 1보다 크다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핵심은 진수 조건을 찾는 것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 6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6번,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라고 돼 있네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그냥 풀게요. 로그 3의 x-1이 로그 3의 3의 제곱보다 작다. 이렇게 좌변 우변 로그 하나씩을 만들죠. 그럼 x-1이 9보다 작다. 따라서 x는 10보다 작다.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두 번째 진수 조건을 찾아주세요. 미지수가 포함된 진수가 0보다 크다. 따라서 x가 1보다 크다. 이번엔 수직선 안 그리고 바로 하겠습니다.
됐나요? 2번 그냥 풀게요. 우선 정리 잘 돼 있으니까 진수끼리 비교 됐나요? 근데 부등호 방향 바꿔야 되겠죠? 따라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겠습니다. 두 번째, 진수 조건, 진수는 모조리 해야 됩니다. 주어진 식에서 얘가 0보다 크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세 번째, 여기도 있네요. 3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니까 x가 3분의 2보다 크다. 그럼 이 셋의 공통 부분 찾아보면은 3보다 크거나 같다. 2분의 1보다 크다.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2보다 크다. 그래서 셋 다 만족하는 게 여기. 따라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겠습니다. 자, 이게 한 가지 유형이 되겠어요. 그럼 또 다른 유형은 앞에 봤던 거 볼까요? 같은 유형이죠, 밑이. 그래서 두 번째 밑이 같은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이 아니라 죄송해요. 진수가 같은 거죠. 진수를 같게 만들 수 있는 거. 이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핵심은 치환이었죠. 치환. 똑같이 치환해서 풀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예시로 갖고 올게요. 즉 로그 2x 제곱 이거 네 갖고 와볼까요? 로그 2의 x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4x 얘가 0보다 크다라는 걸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치환해서 푸는 건 알겠지만 치환 안 하고 하나의 문자로 보는 연습, 즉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x 빼기 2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적을게요. 그래서 동그라미 친 걸 하나의 문자로 생각하면 로그 2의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죠. 따라서 로그 2의 x 빼기 2 로그 2의 x 더하기 1이 0보다 크답니다. 그러면 크다고 돼 있으니까 2차가 로그 2x는 작은 수보다 작거나 또는 로그 2x는 큰 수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풀면 이쪽을 먼저 풀게 되면은 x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또는 x는 4보다 크다가 나오는데 이러면 틀려요. 왜냐? 진수 조건을 생각을 안 했죠. 그래서 2분의 1보다 작은 애들이 모두 답이 되는 게 아니라 진수가 x가 있으니까 0보다는 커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 찾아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세요. 이게 이제 많이 틀리는 것 같습니다. 됐나요? 이것까지 하면 기본적인